반갑습니다. 주식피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브이에이치 코리아가 금일 긴 윗꼬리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고점 추격 매수한 분들이 대응 라인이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어 지지라인 정도를 간단하게 잡아보려고 합니다. 자, 본 종목은 아이오닉5의 국내외 완판에 따라 관련 테마주로 엮이게 되면서 최근 이와 같은 단기 급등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금일 윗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지만 아직 일봉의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만 신고가 라인에서 단기 급등으로 인한 단일가 예고 상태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많이 출현되었고 추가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나오게 되면서 오늘의 주가에 반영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전고점 라인을 돌파한 6,500원, 이 6,500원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되더라도 종가상, 일봉 종가상 이탈 없이 지켜낸다면 다시금 반등이 이어지게 되면서 이와 같은 급등 추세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추가적인 상승으로 고점이 더 이상 높아진 흐름이 나오게 되지 않더라도 6,500원이 이탈 없이 지켜진다면 횡보 구간을 통한 고점의 박스 흐름이 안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만약 이 6,500원 라인이 이탈이 되게 된다면 단기 상승 추세의 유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대략 6,200원 부근인 5일선에 테스트가 이루어지게 될 가능성이 있게 되면서 추가 하락이 조금 더 발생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5일선이 이탈 없이 지지에 성공을 한다면 마찬가지로 조금 더 빠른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반대로 5일선 라인이 이탈이 되게 된다면 일목 기준선 라인인 5,800원 정도의 지지 여부에 따라 쉬어가는 자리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목 기준선 라인인 5,800은 자세하게 보시면 이곳 장기 평선 부근부터 상승을 만들었던 저점부터 고점까지의 중단 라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최근에 이 급등 추세의 힘의 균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만약 이 힘의 균형점인 중단 라인인 5,800원이 지켜진다면 상승하는 추세가, 상승하는 힘이 유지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라인이 이탈되게 된다면 상승하던 힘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서 추세가 하락으로 꺾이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탈이 되게 된다면 단기권에서 상승 1파와 상승 2파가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고, 마감이 되면서 이 밑으로 조정의 파동이 크게 발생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800원 이탈 시에는 저점을 확인하고 횡보 구간을 거쳐서 재반등의 시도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시간적 기회비용을 고려한 대응을 이곳 이탈 여부에 따라 반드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 가장 좋은 추세의 지지 라인은 적어도 5일선, 이 5일선이 이탈 없이 지지되는 것입니다. 이곳이 지지되게 된다면 주가는 단기 횡보를 거쳐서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조금 더 빠른 반등의 시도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단기권에서 공략하시는 분들께서는 적어도 6,500원이나 6,200원까지의 흐름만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평선의 위치가 다른 것에 질문이 많으신데, 이평선을 설정하실 때 단순과 지수로 선택을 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수로 설정을 해서 차트 분석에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이평선의 위치가 조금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서 영상 및 분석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지만 현재 눌림목 구간에서 6,500원을 지지한다면 가장 빠른 반등이 나오거나 고점 박스권의 횡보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단기권에서 6,500원이 이탈되게 되더라도 6,200원, 즉 5일선이 이탈 없이 지지에 성공을 한다면 빠른 반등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이 이탈되게 된다면 일목기준선 부근인 5,800원까지 1차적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곳 지지 여부에 따라 상승하는 힘의 균형이 유지가 될지 아니면 깨지게 될지가 결정이 되니 종합적으로 단기적인 상승 추세를 스윙 관점에서 공략하신 분들은 적어도 5,800원 이탈에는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곳이 이탈되게 된다면 하락의 폭이 커지게 되고 저점을 확인한 다음에 횡보를 거쳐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시간적 기회비용과 하락에 따른 손실이 크게 발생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고려하셔서 대응의 관점을 꼭 이곳 각각의 지지 라인들에서 적용을 해서 대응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엔브이에이치 코리아에 대한 분석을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지지 라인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